이제 내년에 있을 월드컵 때문에 이제 미국행을 좀 선택한 것 같습니다.
음, 손흥민다운 멋진 선택이에요. 어.
사우디 안 갑니까?
사우디에서 손흥민 선수에게 제안했던 금액 어, 연봉 사백오십억 제안했는데, 근데 이게
연봉 사백오십억.
네.
더 큰 게 뭐냐면 사우디는 세금이 없습니다.
우와, 진짜로?
와, 그 온전히.
네, 세금이 없어요. 그냥 순수하게 사백오십억이에요.
응?
이게 사백오십을 유럽에서 뛰면서 손에 주려면 음. 유럽에서 팔백억의 연봉을 받아야 이 돈을 줘요.
어. 아니 그럼 토트넘에서는 손흥민이 얼마였는데 연봉?
어떻게 사백 어, 주급이 삼억 오천이고 네, 오십이 주인가요?
연봉 한번 해봐, 찾아봐요.
그 계산하시면 됩니다.
어.
사- 네, 이걸 뿌리치고 갔어요.
이거.
내년에 미국에서 월드컵이 열립니다. 지금의 유럽에서 계속 있다 보면 또 나중에 와서 시차하고 또 이런 것도 좀 고민일 거고 컨디션 관리하는 하죠.
야, 그걸 생각해?
왜냐하면 아 미국 리그가 내년 월드컵 자국에서 열리기 때문에 어떻게 하기로 했냐? 시, 시즌을 두 달 앞당겨서 땡, 끝내기로 했습니다. 준비 때문에.
어.
음.
그러면 시즌을 딱 소화한 다음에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또 있죠. 자신이 회복도 하고 다시 몸을 만들 수 있는. 이게 일단 미국 월드컵을 겨냥을 했던 게 하나 있고요.